먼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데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몸부림치기도 하고 또 열심히 기도한다고 하면서 엎드렸는데 혹시 실수나 어려움이 있으면 양해를 해주시고 또 같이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고민하고 이기는 축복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잠언 8장 그 앞서 나온 이 잠언 7장은 이 젊은이들에게 육체의 정욕을 경계해 주는 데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용 중에서도 여러 군데서 나왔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오는 이 육욕의 경계를 하면서 지혜를 우리가 잘 보존해 간다라고 하는 것 참 중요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남녀노소 할 것 없습니다. 요즘에는 노인들까지도 이 육욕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해서 어려운 일들을 많이 당하는데, 이 육욕이 반복해서 나오는 이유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몸을 깨끗하게 하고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구별되게 하도록 하는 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은 8장의 일부분으로 지혜가 하는 일을 강조하면서 기억해야 하는 그런 말씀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1, 2절을 우리가 먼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서며, 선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긴급히 해야 할 일을 앞에 놓고서 준비 자세를 뜻하는 거죠. 오늘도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긴급하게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가? 자, 긴급하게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특별히 오늘 말씀 보면 부르고 듣고 하는 관계가 있습니다. 지혜는 부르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듣지 못하는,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긴급하게 말도 하고 긴급하게 이루어져 가야 할 그러한 문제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긴급하게 들을 사람, 찾고 부르짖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그 제목을 지혜의 초대라 그랬습니다. 부르고 찾고 또 거기에 임하는, 바로 이러한 지혜는 누구나 들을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외치고 소리를 높인다. 높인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다 들을 수 있도록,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들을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소리 높여 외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르는 소리를 아끼지 않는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위하여 사람을 찾으시는 그 음성을 계속해서 긴급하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복음 전파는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복음 전파를 높이면서 복음 전파를 더욱더 긴급하게 보면서 부르는 바로 하나님을 여기서 지혜라고 하고, 지혜가 초대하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고 초대한다는 말입니다. 바로 이러한 지혜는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들의 마음속에 늘 기억하면서, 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찾으시는구나, 나를 부르시는구나 하는 그러한 각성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자, 이러한 모습이 신약 요한복음 7장 37절에 보면 예수님에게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그랬습니다. 외친다, 찾는다, 소리를 높인다, 긴급하다라고 하는 거죠. 서서, 급박하다. 서서 외치는 바로 예수님의 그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죠. 또한 신명기 27장 11절로 16절에 보면 레위인들이 저주와 축복을 큰 소리로 낭독하는 모습이 드러나 있습니다. 저주도 축복도, 축복도 저주도 큰 소리로 낭독하는. 왜 큰 소리로 낭독하겠습니까? 다 들을 수 있도록, 노인들도 부모들도 자녀들도 아이들까지라도 다 들을 수 있도록 소리를 높이는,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말씀들이 우리 모두에게 다 들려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큰 소리, 믿음의 소리들을 우리가 간직하면서 함께 듣고 깨닫는 귀한 축복의 우리 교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잘 깨닫게 되어지는, 그 말씀을 그냥 읽어가면은 우리들에게 은혜가 되지 않지만 큰 소리로 하게 될 때에 바로 이러한 감명을 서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지혜는 높은 곳에서 말씀을 선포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높은 곳, 낮은 곳이 아니라 높은 곳. 왜 그럴까요? 다 또 듣기 위해서. 구약 출애굽기 19장 20절을 보면은 율법이 주어진 곳이 시내산 꼭대기 높은 곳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높은 곳에서 하나님과 모세가 만나 하늘의 진리를 선포하고 듣고 하는, 자, 이러한 높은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그러한 이 말씀의 권위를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죠. 그리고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산상에서 주의 말씀, 천국 복음을 쭉 우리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 예수님이 산상보훈의 선포를 통해서 그 말씀은 아주 권위 있게 많은 사람들에게 급박하게 전달이 된 것입니다. 주님이 오직 급해서 어떻게 돼서 저렇게 서 계실까 하는 그러한 긴박성들 많은 사람들이 함께 느끼면서 주의 말씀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8장 20절에 보면은 함께 모인 곳, 성전에서 회당에서 모인 곳이라고 하면은 예수님 거기 가서 하늘의 진리를 전하고 복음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들의 모임은 어떤 모임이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 함께 느끼고 살아가는 이러한 모임이 바로 교회의 중요한 모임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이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 우리 교회요, 기독교인인 것입니다. 이 일을 우리가 교회에서 놓쳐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모이는 곳. 자, 이와 같이 지혜는 누구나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도록 높은 데서 멀리 소리내어 큰 소리로 외치고 간절히 급박한 마음으로 긴박한 마음으로 사람을 찾고 하나님의 백성을 찾는, 자, 이러한 간절함의 모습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날도 지혜의 말씀이 높은 곳에서 긴급한 마음으로 함께하는 곳에 오늘의 복음의 진리는 외쳐지고 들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날도 널리 전파되는 일, 그 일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의 전파는 계속해서 힘쓰고 재촉할 일인 것입니다. 예산교회가 있는 한 복음의 역사는 쉬지 않을 것입니다. 주의 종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의 역사가 일어날 터인데 그 말씀의 강력한 역사가 우리들의 모든 심령들마다 아름답게 놀랍게 임하여서 하나님 말씀의 불을 태우고 말씀의 향기를 계속해서 뻗쳐나가는 믿음의 예산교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 귀한 말씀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어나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상과 같이 서서 긴급하게 소리를 높여 큰 소리로 외치는 그 지혜의 말씀은 이제 문제는 듣는 사람의 마음의 자세가 같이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듣는 사람. 그 외치면, 낭독이 되면, 봉독이 되고 교독이 되면 그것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의 자세, 마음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그 마음이 세상 것으로 가득 차 있는 교만한 마음이 되어진다고 한다면 그것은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지혜의 소리가 아무리 크게 부르고 소리를 높여도 듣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받아들이지도 아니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리에 우리가 더 관심이 있고 사람들이 마음을 뺏기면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내 관심입니다. 우리들의 관심, 그들의 관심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그것을 우리가 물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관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 기울일 수 있도록 자꾸 유도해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에 관심이 있도록 인도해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사명이죠. 지혜가 우리를 부르고 부르고 소리 높여 부릅니다. 그 소리가 우리 오늘도 마음속에 변화가 되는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 움직여지게 될 때에 말씀의 능력이 있는 교회, 그 말씀의 능력이 있는 성도가 교회를 이루게 될 때에 교회는 부흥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사실을 하나님 앞에 더 영광스럽게 들려지고 또 일어나게 되고 알게 되어지는 축복의 아름다운 교회가 또 우리 교회여야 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도 이 교회를 세워서 계속 그 말씀의 소리를 서서 외치고 큰 소리로 소리 높여 부르짖었던 이 귀한 말씀의 역사가 계속해서 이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획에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에 대한 섭리에 오늘 또 우리가 함께 동행하는 아름다운 교회 될 것을 믿습니다. 다음으로 지혜의 초대 대상은 과연 누구일까? 앞서 말씀드린 내용 중에 더러더러 나왔지만 우리들의 눈에 하나님의 말씀을 과연 어떻게 들어야 되느냐? 여호와의 말씀을 어떻게 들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초대받은 사람이 누구일까요? 5절 이하에 보면은 넓게 대상을 넓힌다면 어리석은 자요, 미련한 자요, 온 세계가 다 이러한 어리석은 미련한 자 모든 사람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지혜는 어리석은 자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혜는 미련한 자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 어리석고 누가 미련한 자입니까? 질문이 좀 어떻게 이상하게 같지만은 여러분, 어리석은 자는 마음을 무방비 상태로 열어놓는 형태를 뜻하는, 마음이 무방비 상태로. 우리가 마음을 관리한다고 하지만 내 마음을 때에 따라서 무방비 상태로 열어놓을 수 있는 그러한 위험한 일들이 참 많은 것이 우리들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이성적 또 미련한 자라고 하는 것은 아주 굳어져 있는 마음, 이성적으로 우둔한 자를 가리킵니다. 여러분, 누가 굳어져 있고 이성적으로 굳어져 있습니까? 누가 우둔합니까? 자, 그러면 이 세상에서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질문을 해봅니다. 어리석은 사람이 아닌 사람은 누구일까? 미련한 자가 과연 누구일까? 이렇게 우리가 사실을 알고 보면은 우리 모두가 다 영적인 안목이 좁고 우둔한 사람, 우리 모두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때에 따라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아무렇게나 그저 세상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연약한 우리들입니다. 마음이 굳어지고 이성적으로 우둔한 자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안목이 좁고 우둔한 내 자신이 바로 어리석은 자요 미련한 자가 아닌가, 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누구에게나 다 이 지혜가 꼭 필요합니다. 아, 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니까, 미련한 자가 아니니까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 없다, 이거 아닙니다. 나는 우둔한 자요 미련한 자요 하나님 앞에 죄인이요. 시몬 베드로가 주님을 만났을 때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고백했던 그 고백입니다. 나는 죄인이오니 주님 떠나시옵소서. 내가 죄인입니다. 다른 사람보다도 내가 죄인입니다 하면서 그 죄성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주님의 사랑을 꼭 필요한 존재로 다시 한번 인식하게 된 것이 시몬 베드로의 각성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 누구나 다 꼭 필요합니다. 아멘. 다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나중에 구원에 이르게 한다고 볼 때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 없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지혜, 이 초대의 대상은 바로 우리 모두를 가리킨다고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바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우리가 부름받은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 초대, 우리 모두 바로 나 자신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의 초대가 아름답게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호소는 인간 쾌락에 저급한 마음을 보면서 호소를 할 때에 인간이 타락되어지는 존재로 가는 모습입니다. 그 세상 호소가 우리 인간을 타락하게 합니다. 육욕의 쾌락은 결국 그러므로 사람을 망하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인간의 영혼에 호소하고 사람의 감정을 순화시키고 인격을 성숙해 하고 그래서 밝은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들에게 호소를 하게 될 때 우리는 살아있는 생명의 길로 가게 되는 걸음을 걷는 것이지만, 세상이 우리들의 마음을 향하여 호소하게 될 때는 영혼의 호소를 하는 것보다 쾌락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는 우리 연약함에 호소를 하다 보니 거기에 빠져서 죄를 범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지혜는 황금보다 더 귀하고 진주보다 나을 뿐만 아니라 사람이 원해서 그 어떤 무엇보다도 그 귀함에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상과 같이 귀한 지혜, 구체적인 사람에게 유익되고 복된 길이 과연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12절, 13절 말씀입니다. 끝부분인데 오늘 본문의 마지막인데 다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12절, 13절 시작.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들로 하여금 명철을 주소 삼는다. 내 삶의 모든 하는 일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분별하고 나아가는 그것이 내 영적인 주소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분별할 수 있는 올바른 판단력을 가지고 처신을 올바로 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서 오늘도 우리들의 삶의 모습은 아름답게 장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아름답게 해도 마치 창세기 보면은 사람이 죄를 범하여 벌거벗은 모습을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가리듯이 그 얼마 못 갑니다. 하나님 만들어주신 가죽옷을 입을 때에 더 우리의 삶의 모습은 든든하게 유지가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귀한 뜻을 올바른 판단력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지혜가 내 안에 있을 때 그 지혜는 나의 삶을 잘 또 판단할 수 있는 명철의 성품을 더 분명하게 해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명철이 나를 아름답게 장식해 주는 것입니다. 이 명철로 말미암아 내 심령이, 내 삶이 보다 더 아름답게 잘 이루어져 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의 지혜는 사람에게 훌륭한 마음을 줍니다. 그 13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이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게 되는 자, 하나님의 지혜를 받는 자, 여호와를 잘 경외합니다. 그러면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지혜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불쾌하게 만드는 죄, 영혼을 파괴시키는 그 죄, 그 죄를 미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죄를 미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은 죄를 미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삶을 통해서 바라보게 될 때에 내 마음 안에 어떤 감정이 일어나는 게 좋겠습니까? 죄악을 보면은 미워하는 그런 감정의 축복, 이거 굉장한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영광의 삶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기쁨과 평강은 죄악을 미워하는, 악을 미워하는, 악을 미워할 수 있는 영적인 그런 감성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예, 죄악 보면은 싫어지는 거예요. 죄악을 보면은 싫어지는 거예요. 죄악을 보면은 미워지는 것입니다. 악한 행실을 보면은 미워지는 것입니다. 그걸 내 자신 안에서 경험하게 되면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아름답게 나아가는 바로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겠느냐. 그 하나님의 지혜, 이러한 그 하나님의 지혜의 특성이 포괄성 있는 거 참 굉장히 많지요. 자, 이런 것을 바라보게 될 때 오늘도 우리들의 삶은 더욱더 복된 역사를 이루어 가게 되어지는 것이고, 바로 교만과 거만을 미워하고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는 가운데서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어 명철로 주소를 삼고 오늘도 우리들의 내 삶에 용이 주도한 내 자신의 조심성과 하나님에 대한 분별력을 간직하면서 여호와를 잘 경외하는 교회, 여호와를 잘 경외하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성도가 돼서 하나님 앞에 더욱 큰 소리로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지혜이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의 마음속에 소리내며 이렇게 고백하게 하십니다. 큰 소리로 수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오늘도 부르시는 그 큰 소리에 감동이 되게 하시고, 언제든지 주님이 나를 부르시는 소리에 잊어버리지 말고 누구나 내 신분과 형편을 가릴 것 없이 다 들을 수 있도록 우리 사람 사람마다 소리를 높이고 복음의 역사를 높이고 찬송의 소리를 높이면서 지혜이신 주님과 더불어서 아름다운 여생을 보내가는 우리 자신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들의 관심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에 관심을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늘 지혜의 그 삶을 이루어가는, 바로 이 지혜는 누구에게나 다 필요한 것입니다. 신앙생활 많이 하시는 분에게도 필요한 것이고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분에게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훌륭한 명철과 지식으로 내 마음을 아름답게 하며 악을 미워하게 되고 세상 어두운 소리, 쾌락 소리에 우리가 마음을 뺏기기 쉬운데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가 되지 말고 오늘 우리들의 영혼과 생을 진정 건강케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의 초대의 소리를 우리가 들으면서 기쁨으로 주 앞에 달려나와 더 감사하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오늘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랑과 성령이 충만한 우리 목사님이 되어 우리 모든 성도들을 사랑하고 더욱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어 가게 하여 주옵시며, 오늘도 성도들도 우리 목사님과 잘 협력하여 목회를 잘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힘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교회와 목사님을 위해서 우리 함께 동성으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부르지.